구독료가 불법 자금 정당화되나요? 구독료가 범죄 수익에서 비롯되었다면 단순히 정기적 서비스 결제라는 형식을 갖췄다고 하더라도 법적으로 그 자금이 정당화되었다고 보기 어렵고 자금 세탁 방지 규정상 거래 경로와 자금 출처를 투명하게 증명하지 못하면 형사적 책임이나 행정적 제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먼저 구독료가 발생한 경위와 관련 계약, 계좌 흐름을 철저히 검토하고 범죄 수익과 연계 가능성을 사전에 분석하여 증빙 자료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법적 위험이 발견될 경우 즉시 내부 통제 강화와 신고 절차 이행이 필요합니다. 전략적으로는 관련 거래 기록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의심거래 발생 시 금융기관 및 당국과 협력하며 향후 유사 사례 예방을 위한 내부 규정 및 KYC 적용이 필수적입니다. 변호사 관점에서는 초기 조사부터 수사 대응, 자료 제출, 법적 의견서 작성까지 전문적 조력을 확보해야 사건 확대나 불필요한 형사적 불이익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특히 국제송금이나 다중계좌 운영 등 복잡한 구조에서는 전문적인 전략 수립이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